고양 트랙왕 선발 대회가 진행될 날이었는데 이틀 전에 취소가 됐습니다.
끝까지 함께 달리자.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아입니다. 지금 칠월 십이일은 원래대로라면 제 인생 첫 트랙 대회가 진행되는 날이었습니다. 고양 트랙왕 선발 대회가 진행될 날이었는데 이틀 전에 취소가 됐습니다. 하지만 뭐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축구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저분들 대단하신 겁니다. 지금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아마 삼십오 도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이런 날씨에 정상적으로 대회를 진행했다면 분명히 어떠한 안전 문제가 발생했었을 것 같습니다. 그 대회가 뭐 종목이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 천오백 미터, 삼천 미터 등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아침 일찍부터 오후 늦게까지 <laughs> 경기가 진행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전 차라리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런 결정 쉽지 않았을 텐데 주최 측에 응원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왜 여기를 나왔냐? 자, 그 해당 행사에 참여 예정이었던 굵직한 트랙 동호회가 있었습니다. 팀 버닝이라고 해서 지금 트랙 육상 종목 중심으로 해서 뭐 마라톤도 하시는 분들이시지만, 어, 집중해서 지금 훈련을 하고 계신 멋진 팀이 계신데 그 팀이 자체적으로 기록회를 진행을 한다라고 해서 저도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오전에 일정을 하나 보긴 했습니다. 남산에서 훈련을 하고 났는데 그럼에도 오늘 원래 일정을 한번, 아, 소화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오늘 여기에서 이백 미터와 사백 미터 기록 측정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아직 좀 시간이 남아 있어서 제 개인적인 준비를 좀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트랙 스파이크들입니다. 제가 이 트랙 종목에서는 스파이크를 사용하는 것을, 어, 봐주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두 개를 가져왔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오늘 이백과 사백을 측정할 예정인데 사백에서는 제가 사백을 메인으로 가져가고 있고 가장 열심히 하고 있고 그 사백 대 제일 많이 사용한 것이 이 나이키의 맥스플라이 투입니다. 전족부에 있는 이 에어줌 유닛이 특징적이고 뭐 카본 플레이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한 제품인데 얘가 제일 익숙하고 메인으로 가져가고 하다 보니까 얘를 사용을 할 것인데 사백에서는 자, 이백은, 이백은 저 자체가 처음 측정하는 거기도 하지만 좀 더 폭발적인 그런 추진력과 힘이 필요할 것 같아서 아디다스에서도 스파이크가 당연히 나오고요. 거기에서의 단거리 하이엔드 기종 아디제로 프라임 에스피 쓰리를 어, 온유어마크 측에서 제공을 해주셔서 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사가 최근에 나왔는데 뭐 전작 이 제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애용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전작도 한번 찍먹 해봐야겠죠. <laughs> 해서 뭐 이백 미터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당연히 고강도 스프린트 훈련이다 보니, 훈련이 아니죠, 기록 측정이다 보니 몸 잘 풀어줘야 되겠죠. 뭐 말씀드렸지만 제가 <laughs> 오전에 남산에서 uphill 인터벌 이백 미터 하긴 했는데, 네, 그거랑 또 스프린트랑 다르니까 좀 다시 폼 올려보도록 하겠고, 지금 팀 버닝 분들이 모여주고 계십니다. 와, 이 더운 날 열정들이 굉장하십니다. 팀복도 입고 계신데 조금 이따 한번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본격적인 팀입니다. 이 판박이도 지급을 해주셨고, 보시다시피 지금 팀복도 저렇게 맞추셔서 <laughs> 어, 팀복 멋있네요. 저도 좀 채널 의류 <laughs> 이런 거 맞춰두면 좋을지 고민이 되는 그런 멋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팀 버닝, 팀 버닝의 주장분 모셔봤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 버닝의 주장 이형지입니다.
오!
네, 저, 저희는 이제 오월 십일일 날 창단을 해서 단거리부터 마라톤까지 다 함께 할 수 있는 팀을 꼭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창단하게 되었고, 저희의 슬로건인 끝까지 함께 달리자 이런 마음을 갖고 팀원들이랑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또 팀 버닝과 뭐 팀 버닝 아닌 저도 포함해서 이렇게 이 고양 별무리 트랙에 모였는데, 여기 왜 모이게 됐나요?
아, 저희가 원래 오늘 칠월 십이일 날 고양시 트랙왕 대회가 있었는데 이게 폭염 때문에 아쉽게도 대회가 취소가 돼서 네, 팀원들끼리 그래도 대회가 취소가 됐지만 한번 같이 모여서 한번 오늘 한번 뛰어보자 라는 마음에 모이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 백, 이백 뭐 어떤 기, 어떤 종목 측정을 하나요?
백, 이백, 사백, 팔백 이렇게 기록 측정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밑선 이어 달리기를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열심히 다들 달리실 것 같으시고, 자, 팀 버닝 뭐 좀 앞으로의 포부나 뭐 이 영상 보는 분들에게 전할 말씀 있으실까요?
아, 네, 저희 팀 버닝은 이제 끝까지 함께 달리자라는 표현을 갖고 있는데 함께 끝까지 달리고 싶으신 분은 우리 저희 팀 버닝에 들어섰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은 그냥 앞에 붙으면 되겠다.
네. 스타팅 블록 없이 뛰어드는 사람은
지금 일 레인에서 운동하고.
무릎을 많이 못 당긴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예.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자, 지금 중학생 선수 친구가 제 이백 미터 달리기 폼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는데 뭐 어떻다고요?
아, 지금 팔 동작 좋으시고 힘도 좋으시고 배운 티가 나시네요.
아, 네. 아, 아, 직접 배운 적이 없는데.
아, 너무 잘하십니다.
아, 이거 선수 친구 뭐 지금 주종목이 뭐예요?
지금 백 미터, 이백 미터입니다.
아, 백, 이백. 오케이, 앞으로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오십칠 점 일칠. 감사합니다. 아, 지금 다들 최선을 다한 훈련.
그 이게 오늘 미올로에서 저희 크루 해가지고 양말 서른 개랑 십만 원짜리 상품을 또 제공해 주셔서 지금은 돼요, 지금은.
이게 어, 이거 뭔가 두껍다.
안에 뭐가 있는데요?
어, 뭔지 조끼가 있어요? 어, 그래 그래. 이거 뭔가 뭔가 커.
헤이, 헤이, 너, 너.
저 우선 이렇게 <laughs> 크루끼리 이렇게 재밌게 노는 거 처음 봤는데, 뭐 이벤트, 막 행사, 그리고 뭐 본격적인 훈련 재밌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해 가시는 중입니다. 아, 저는 사백 미터 사실 오전에 말씀드린 대로 uphill 인터벌 한 후에 피비에 준하게 오십칠 초 일칠 나온 것도 재밌었고, 이백 미터 측정이 사실 특히 재밌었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십오 점 일오 나온 거, 어, 그것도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확실히 제가 근데 장거리보다 단거리가 지금 기준상으로는 확실히 센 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자리로 만들 수 있게, 어, 제공해주신 팀 버닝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이렇게, 음, 뭐 러닝 크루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편견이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열정으로 똘똘 뭉친 이런 팀들 또한 있다라는 것을 오늘 좀 간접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전 또 그 부분에 있어서도 뿌듯한 게 있네요. 저는 뭐 이제 또 고나 트랙 레이스 구월 육일에 진행되는 것과, 그리고 제가 그 쇼츠로 다뤄드리긴 했는데 팔월 이십삼일에 정선에서 미즈노 라이트랩 오천 미터 대회, 그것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단거리도 열심히 하고, 당연하지만 여러분들 저 뭐 장거리 훈련 안 하는 거 아니니까 그 서브 쓰리의 목표 당연히 그것 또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뭐 이런 육상 종목에 대해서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